안녕하세요, 소미 아빠입니다. 네, 저희는 지금 우리 와이프 큰 고모님의 장례식에 가고 있어요. 네, 큰 고모님께서 수녀님이신데 갑자기 쇼크가 오셔서 며칠 안 있다가 돌아가셨거든요. 소미가 되게 좋아하던 할머니였는데 <laughs> 장례식이 리잘의 따이따이? 뭐 거기에서 한다고 하는데 저는 한 번도 가보질 않아가지고 초행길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가야 할지 좀 걱정이긴 한데 요즘엔 뭐 내비게이션 잘 돼 있으니까 내비게이션 따라서 한번 좀 가보겠습니다. 금강산도 식후경이라고? 아, 이제 젊은 사람들은 그런 말 안 쓰나? 소미 일로와. 저희가 가야 할 길이 너무 멀어가지고 중간에 배고플 것 같아서 뭐 좀 먹으러 왔습니다. 마침 거의 점심시간도 됐고 이번에 돌아가신 이제 와이프의 큰 고모님은 필리핀에서 오랫동안 이제 수녀님으로 활동하신 분이에요. 그분이 이제 가난한 사람들한테 좋은 일도 많이 하시고 그 필리핀 많은 사람들이 굉장히 존경하는 수녀님 중에 한 분이라고 하시네요. 저는 뭐 천주교에 대해서는 잘 모르지만 그 고모님이 저희 집에 오실 때마다 굉장히 저희들한테 잘해주시고 특히나 저희 소미를 굉장히 이뻐해 주셔가지고 저는 그분께 항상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소미야, 여기 봐. 아빠 봐봐. 아빠 카메라 보세요. 사실 이제 소미 생일이 별로 남지 않았는데 저번 주에 고모님께서 저희한테 연락하셔가지고 소미 생일날 꼭 오시겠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런데 갑자기 이렇게 안 좋은 일이 생기는 바람에 저희도 좀 마음이 좀 무겁고 어제는 좀 저희 필리핀 모든 가족들이 많이 슬퍼했었어요. 저는 뭐 필리핀에서는 장례식은 이번이 세 번째인가 네 번째인가 뭐 그렇게 가는 건데 여기 장례 문화가 한국하고는 좀 많이 다르거든요. 그래서 사실 그렇게 장례식에 갈 때마다 조금 어색하고 좀 적응이 안 되는 부분들이 좀 있어요. 딸기 맛을 좋아하는 우리 소미. 맛있어요? 스트로베리? 저는 이 바나나 브레드를 하나 먹겠습니다. 이거 바나나 브레드 엄청 맛있어요.
Is this a chocolate bread, Papa?
이거는 바나나 bread야. 이거가 초콜릿이야, 초콜릿. 비싼 거 먹네. 아주 오늘 날을 잡았구만. 장례식 때문에 긴 바지 입었는데 와, 무지하게 덥네요. 자, 이제 다시 출발해볼까나.
A few moments later.
수고했어, 소미. 더워? 어우, 뜨겁다 오늘. Hello. 필리핀에서는 장례 음식을 이렇게 하나 보네. 바베큐, 치킨. 아, your cousins. 저 앞에 관이 있잖아요. 저 관 안에 이제 시신을 안치해두고 이렇게 추모를 합니다. 필리핀에서는. 롤라 마드레 봤어?
I want to take a picture with her. That's why I wear my dress. Sleeping Beauty dress.
음, but 이곳이 어, 저희 고모 할머니께서 계셨던 수도원 같은 곳이에요. 수녀원이라 해야 되나? 그래서 여기에 굉장히 많은 수녀님들이 생활하시면서 뭐 기도드리시고 그렇게 하는 곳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를 조금 둘러보고 싶었는데 또 제가 남자고 뭐 그러니까 함부로 저 안에 내부에서는 막 돌아다니면 안 된다고 하네요. 이쪽 바깥에서는 이렇게 돌아다녀도 되는데 아무튼 저 안쪽은 안 된다고 합니다. 필리핀은 그 의료보험 체계가 잘 안 되어 있기 때문에 한번 이렇게 아프거나 또는 이렇게 죽을 병에 걸렸을 경우에는 돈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나이 드신 분들이 제대로 치료도 못 받고 그냥 그렇게 돌아가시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이번에 저희 고모 할머니께서는 수녀원에 계신 분이기 때문에 나름 또 이 수녀원 내에서 직책도 좀 있으시고, 그래서 모든 병원비며 장례 비용까지 이 수녀원에서 전부 다 내준다고 합니다. 제가 이 수녀원 아니면 또는 그런 수도원 같은 거는 잘 모르지만 그런 제도는 굉장히 좋은 제도 같아요. 그래서 저희 장인어른이나 그 다른 형제분들한테 부담을 드리지 않고 이렇게 돌아가신 것 같아요.
네, 고모 할머니께서 예전에 저희 와이프가 대학생 때 그 대학교의 총장님이셨어요. 여기에는 그렇게 카톨릭 대학교들이 상당히 많이 있어서 조금 직책이 있으신 수녀님들이 뭐 총장을 맡기도 하고 뭐 그렇게 하나 봐요. 그래서 와이프가 고모님께 좀 도움을 많이 받았었다고 그렇게 얘기한 적이 있거든요. 고모님께서 뭐 저랑 와이프랑 결혼할 때도 와주시고 또 엄청 축복을 많이 해주시고 또 저희 딸 소미한테도 아주 많은 사랑을 베풀어 주셨거든요. 선물도 주시고 이번에도 다가오는 소미 생일날 오신다고 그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아, 너무너무 아쉽습니다. 기분이 조금 이상하네요.
Tapos inano ko yung stress test, tapos yung may nilagay na
이게 hanging bridge가 있는데 it looks dangerous. <laughs> 막 줄들이 다 끊어지고 왜 그래 이거? 여봐, 여기 막 줄이 막 다 끊어졌어. <laughs> 와, 겁난다 겁나. 소미야, 일로 와봐. <laughs> 빨리 와봐.
You are not too heavy.
무서워? 빨리 와 소미야. 아빠 여기 기다리잖아. 이렇게 줄이 다 끊어져가지고 이 다리 아래에다가 이 철을 다 박아놨네요. 안전하게. 어, 소미 잘하고 있어. 아이고, 잘한다. 조심해, 거기 조심해. 와, good job, good job.
There's so many cats there. All white chicken.
여기 그래도 이렇게 산책을 할 수 있게 잘 해놨네요, 조성을. 아, 여기 그래도 이렇게 나무가 커서 그늘도 있고. 소미야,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뭐야? Like for 타잔이야, 타잔. 아, 이렇게. <laughs> 타잔이야, 타잔.
It's like a vine.
Tito, how old are you?
sixty-five already.
sixty-five?
Yeah.
Don't be sick. 어? Tito, don't be sick.
I need a good uh, sleep. I cannot sleep in ano in multinational because of the dog. Too much noise.
Noisy.
Yeah, noisy. The three dogs are noisy plus the uh, parrot. The three parrots. <laughs> Jaira threw some uh, coins to the parrot.
Very noisy.
She threw some coins to the parrot. Hey, shut up! <laughs>
<laughs> 어디 갔나 했더니만 여기서 이러고 있구만. <laughs> 여기서 이러고 놀고 있구만, 김소미. 롤러하고.
소미야, 우리 이제 인사하고 집에 가자. 바이바이 하고 이제 가자. 오케이? 소미야, 이제 인사해. 바이바이 하고 인사하고 가자 이제. Bye bye, Tita Madre. Bye bye, everyone. 이제 집에 가자, 소미야. 이제 집에 가서 푹 자. 소미야, 목말라? 어? Thirsty? 이제 go home 하자, go home. Let's go. Let's go.
Two thousand years later.
아이고, 힘들다. 잘 잤어, 소미야? 못 잤어? 아이고, 드디어 집에 왔습니다. 진짜 피곤하다. 아, 오늘 장례식 간 곳은 필리핀에 살면서 처음 가는 곳이었거든요. 그래서 어, 너무 길을 헤맬 줄 알고 걱정을 많이 했는데 그래도 내비게이션 잘 써가지고 그렇게 심하게 헤매지 않고 잘 도착했습니다. 필리핀에서 주로 쓰는 내비게이션은 주로 이제 모바일 핸드폰으로 하는데 이제 웨이즈라는 앱이 있어요. 그게 어, 그래도 필리핀에서 쓰기에 가장 잘 돼 있는 내비게이션 어플인 것 같아요. 나름 그 실시간으로 어디가 차가 막히는지도 잘 보여주고 또 어디가 가장 빠른 길인지도 잘 보여주고 아직까지는 뭐 큰 문제 없이 그 쓰고 있습니다. 그런데 가끔 얘가 조금 엉뚱한 곳으로 데려다 줄 때가 있어요. 정말 어쩌다 가끔. 그래서 오늘도 저희가 완전 초행길이니까 내비게이션이 가끔씩 한번 헷가닥 하니까 엉뚱한 곳으로 데려가지 않을까 걱정을 했었는데 잠깐 얘가 헷가닥 했었는데 다시 잘 돌아왔어요. 아마 이게 인터넷이랑 지피에스랑 그런 걸 잘 못 잡아서 좀 그런 혼선이 좀 생기는 것 같아요. 네, 어쨌든 오늘 큰 고모님 장례식을 잘 갔다 왔는데 오늘 장례식 말고 가장 최근에 갔던 장례식이 이제 저희 장모님 장례식이었는데 이천십구 년도 팔월 달이었던 것 같아요. 거의 딱 삼 년 전? 그때는 정말, 음, 저희 장모님이니까 저도 많이 울고 와이프도 울고 온 가족이 다 울면서 막 그랬었는데 이제 저희가 이제 어린 나이도 아니고 저희도 나이 먹어가는 입장에서 이런 상황들에 대해서 이제는 조금씩 익숙해져야 되지 않나, 마음의 준비를 조금씩은 이제 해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너무 갑작스럽게 돌아가시더라고요. 갑자기 쇼크가 탁 오시더니 쓰러지셔서 돌아가셨는데 뭐 저희 부모님한테도 그렇고 뭐 저희 장인어른이나 계실 때, 진짜 계실 때 우리가 잘해야겠다 그런 생각도 했습니다. 정말 인생은 한 치 앞도 모르는 것 같아요. 어느 날 갑자기 이렇게 확 돌아가실 수도 있는 거니까 이렇게 건강하게 그래도 살아계실 때 조금 더 잘해야겠다는 그런 생각이 <laughs> 들었습니다. 이제 내일부터 또 소미가 학교를 가는데 이제 또 소미 학교 갈 준비를 또 해야 되고, 아, 정신이 없네요. 정신이 없어. 어쨌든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저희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소미야 잘 자. Good night. <laughs>
어...
응 하고. <laughs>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피각.
Peacock.